안녕하세요. 모형꾼입니다. 오늘은 총을 소개해 드리는 게 아니고 한 달 정도에 걸쳐서 작은 실험을 한번 해볼 거고요. 그 첫 번째로 찍고 있는 영상이에요. 앞에 보이는 거는 KJ 기반의 trigger happy steel kit과 엔빙 소모품이 들어가 있는 conversion 콜트고요. 제가 약간 이렇게 빈티지하게 기본에 있는 거에 그 군용 오일이 막 묻어 있는 것처럼 효과를 좀 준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총을 소개하려는 건 아니고 보이는 오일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보통 오일 작업을 할 때 총에 오일을 넣는 주요 부분들이 있죠. 제일 먼저 슬라이드가 움직이는 레일 부분, 슬라이드가 움직이는 리시버의 레일 부분과 그 다음에 해머가 작동되는 주요 구성품, 그리고 슬라이드에서는 슬라이드 좌우에 레일 부분, 그리고 의외로 중요한 거는 이 로딩 노즐의 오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통 로딩 노즐 쪽에는 플라스틱이 많으니까 테프론 오일을 잘 쓰는 편이고, 이게 가장 부드러워서 마찰력이 좀 없어요. 완전히 액체 타입의 굉장히 묽은 오일이라. 그리고 레일이 지나가는 부분은 저는 자전거의 체인에 쓰는 오일을 씁니다. 이유는 자전거 체인 오일이 그 오일의 지속성이 좀 오래 가요. 당연히 체인에 쓰는 거다 보니까 오일이 좀 오래 남고 그 다음에 잘 마르지 않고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 가동부가 있어요. 면으로 닿아서 움직여지는 가동 부분, 거기는 그리스가 났겠죠. 그래서 비르트 그리스를 발라줍니다. 액체 그리스를, 이거는 로딩 노즐하고는 달라요. 이 레일이 닿는 부분에 실리콘이나 테프론 계열이 아닌 그냥 그리스를 발라주는데 액체 그리스를 발라줍니다. 당연히 스프링이 움직여지는 부분도 저는 그리스를 발라줘요. 그리고 스프링도 오일이 발라져 있으면 좋아요. 길들이기 할 때, 가끔 총 길들이기 할 때 여기 뒤를 잡고 이렇게 길들이기를 하시잖아요. 근데 뒤에서 길들이기 잡기 하는 것보다는 수평 방향으로 움직여주기 위해서는 앞쪽을 잡고 밀어주는 게 더 길들이기에 좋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래야지 레일이 전체가 되는데 뒤에서 당기게 되면 당연히 뒤에 힘을 받으면서 슬라이드가 기울어져서 들어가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뒤쪽은 닳고 앞에는 안 닳고 뒤에는 위로 올라가고 밑에는 당겨지게 되죠. 왜냐하면 사람의 힘이 이렇게 힘을 주기 때문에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물론 스틸은 덜하지만 알루미늄이나 플라스틱은 그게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순도가 높은 프라임 키트이나 또는 아연으로 되어 있는 총들은 가능하면 앞을 잡고 길들여줘야지 수평으로 기울어지지 않고 잼이 안 나게 길들여져요. 스틸 특유의 경쾌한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이제 외관도 오일을 쳐주는데 저는 WD-40으로 외관 관리를 해줘요. 간단하게 오일을 사용하는 방법을 좀 이렇게 해봤고요. 그러면 이제 노르스름한 군용 특유의 오일 느낌이 좀 나게 됩니다.
제가 손이 커서 한 손으로 잡고도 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그 얘기를 하려고 총을 꺼낸 건 아니고 총은 한쪽으로 이제 치워놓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궁금한 게, 의문이 드는 게 하나 있어요. 오일에 대한 얘기를 할 때 WD-40은 O링을 삭게 한다. 실리콘 계열의 건 오일이 좋다. 좀 비싸지만 테프론 오일이 좋다. 라고 하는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 그래서 오늘 실험을 해볼 겁니다. 각각의 오일에 O링을 3주간 담궈 놓고 과연 변형이 있는지 삭는지를 한번 실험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준비한 게 바로 이것입니다. O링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name tag을 준비를 했어요. 한번 적어볼게요. 자, WD-40. 아, 하필이면 이거 펜이, 네. WD-40. 그 다음에 실리콘, 그 다음에 테프론, 그 다음에 체인 오일, 그 다음에 건 오일, 실리콘, 실리콘이 건 오일이네요. 네, 제가 잘못 적었네요. 여기에다가 액체 그리스, 비르트 제품이에요. 비르트 제품. 그러면 O링을, 이건 항상 말이 많은 문제입니다. 어떤 분들은 오일에 무조건 실리콘 계열을 써야 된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테프론이 좋다. 왜냐면 테프론이 또 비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 경험상으로는 실리콘 오일은 빨리 말라요. 그래서 지속성이 적습니다. 그래서 오래 보관하고 그럴 때 실리콘을 하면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잘 완전히 밀폐가 돼 있지 않으면 빨리 날아가요. 제가 실리콘 복제하고 하는 그런 작업을 하는데, 실리콘에 실리콘 오일을 쓰는 방법은 실리콘 오일을 넣고 테이프로 전부 다 밀봉을 하고 지퍼백에다 넣어놓는 방법을 써요. 그게 아니면은 그렇게 효과가 있는 것 같지 않더라고요. 자, 어쨌든 첫 번째 자전거 오일, 체인 오일이에요. 오일에다가 3개, 네, 3개를 넣어보죠.
이렇게 그리스, 테프론, 건 오일, 체인 오일, WD-40까지. 자, 기왕에 넣는 오일을 총답게 한번 보관을 해보도록. 그러면 3주 동안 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 날짜는 10월 19일이고요. 그러면은 원래는 제가 9월 9일에 촬영을 했었는데 3주가 아니고 이미 40일 정도가 지났어요. 네, 그러니까 6, 7, 40이 한 6주 정도, 거의 2배 정도가 된 거죠. 자, 이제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실리콘 오일은 증발이 빨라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밀봉을 해놓고 그 탄박스에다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의 오일이, 그리고 생각보다 끈적끈적하게 남았네요.
녹았으면 묻어나거나 할 텐데, 역시 실리콘 오일은 묻어나고 그러지는 않네요. 그냥 오일이 미끈미끈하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보입니다. 실리콘 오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싼 테프론 오일. 보면 테프론 오일은 뿌옇게 되어 있는데 테프론은 코팅 재료도 많이 써서 그런지 양이 많이 바뀌진 않았지만 테프론 오일 자체가 굉장히 점도가 생겼어요. 이 말은 시간이 지나도 테프론은 변형은 많이 있지 않는데 먼지가 쌓이면 좀 변형이 되지 않을까. 문질러 봐도 붉은색 이 오링이 묻어나거나 하지 않는 거 보니까 탄성도 문제가 없고, 오늘도 제가 bluing 작업을 해서, 아유, 날라가 버렸네요. bluing 작업을 해서 손이 안 깨끗한데 클로즈업까지 하니까 영 보기가 그러네요. 탄성도 크게 차이가 없고요. 테프론이었습니다. 테프론. 일단 다시 넣어 놓을게요. 그리고 제가 좀 관심 있는 게 이제 체인 오일이에요. 체인 오일이 자전거 체인의 윤활제면서 변형이 없네요. 아주 투명하고 맑고 실리콘 오일 양도 별로 변화가 없고. 그러면은 휴지에다가 묻혀서 이게 변형이 되거나 그러면 색깔이 묻어날 텐데, 색깔이 묻어나는 게 없죠. 오일의 탄성도, 오링의 탄성도 문제가 없고요. 이게 자꾸 날아가 버리네. 이게 핀셋을 쓰는 방향이 자꾸 저쪽으로 날아가게 하나 봐요. 가능했으면은 오링을 이렇게 눌러놓고 보관을 해볼 걸 그랬나 봐요. 네, 별 변화가 없네요. 무엇보다 오일이 거의 변형이 없다는 게 인상적입니다. 이게 바로 체인 오일, 자전거용 체인 오일이에요. 그리고 액체 그리스. 일단 액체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노란색의 액체 그리스 색깔 그대로 남아있고 오일량도 많이 소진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바닥에 문질러 봐도 색 변화가 없고 뭉개진 것 같지 않고요. 녹거나 탄성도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보면 형태의 변화가 거의 없죠. 4주 동안 그냥 오일에 푹 담가놨던 거예요. 액체 그리스, 비르트 오일이죠. 자, 그러면 이제 등장했습니다. 대망의 WD-40. 우리 왔다 40은 어떻게 됐을까? 일단 오일량은 별로 변화가 없네요. 그리고 찰랑찰랑하고, 과연 경화가 오거나 삭거나 변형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WD-40이 묻어나거나 망가지거나 하는 거는 전혀 느낄 수가 없네요. 근데 외관상으로는 약간 커진 것 같아요. 약간 불었달까? 건 오일하고 비교를 해보면 네, 확실히 사이즈가 커진 것 같습니다. 그쵸? 자, 이거를 보여드리면, 호호, 이거 참 재미난 결과네요. 사이즈 차이가 보이시죠? 이게 WD-40 저음액계, 이렇게 놓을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건 오일, 그리고 여기에 액체 그리스 비르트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테프론, 그리고 체인 오일이에요. 보면 사이즈 변화는 실리콘 계열인 건 오일하고 체인 오일이 가장 사이즈 변화가 없네요. 그리고 약간 불었지만 액체 그리스도 변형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사이즈가 제일 커진 거는 테프론하고 WD-40이, 그런데 테프론이 좀 더 구멍이 가운데가 좀 좁아졌잖아요. 다시 좀 잘 닦아볼게요. 이게 다 같은 한 사이즈여서 사이즈를 보면 아주 크게 차이가 있는 건 아니네요. 의외로 자전거 체인 오일이 가장 변형이 없고, 그 다음에 건 오일도 변형은 별로 없어요. WD-40이라고 해서 샀거나 하진 않는데, 이게 뭘 뜻하냐면 WD-40이 의외로 침투성이 높은 겁니다. WD-40하고 테프론 오일이 침투성이 높아요. 그리고 체인 오일하고 건 오일은 거의 변형이 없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건 오일 같은 경우는 증발이 빨라서 날아가 버리고, 그리고 체인 오일은 증발은 빠르지 않은데 색깔을 보면 원래 체인 오일이 투명한 색깔인데 얘는 약간 붉게 변했어요, 색깔이. 원래 체인 오일이 붉지는 않은데 아마 약간은 녹이지 않을까. 그런데 그 효과가 아주 크다고 볼 수는 없고, 웬만한 오일들은 특별한 형태 변화를 보이지 않습니다. WD-40의 팽창률을 생각을 해보면 밀폐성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이 돼요. 건오일 같은 경우에는 형태 유지, 그대로 형태가 유지되는 건데 건조가 빠르니까 내부에 들어가는 거는 자주 해주지 않으면 그냥 날아가 버리거나, 또 이렇게 보면은 오일이 꽤 많았었는데 날아가 버린 거 보니까 그 차이가 좀 있고, 그 다음에 테프론 같은 경우에는 굳어버리니까 이거는 적당하진 않을 것 같아요. 테프론 같은 경우에는 좀 적당하지 않을 것 같고, WD-40은 팽창을 하지만 오일 자체는 크게 변화가 없으니까 그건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건오일은 형태 변화는 없는데 증발이 빨라서 오히려 내부 부품보다는 좀 눈에 보이는 부분들, 액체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오일도 별로 증발하지 않고 제가 얘기를 하다가 지금 약간 헷갈린 것 같은데, 어쨌든 WD-40이 생각보다 그렇게 부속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O링이나 이런 데 삭는다는 것보다는 빡빡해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팽창을 하니까요. 사이즈가 아무래도 이제 팽창을 하니까 커질 수는 있을 것 같고, 그렇지 않고는 자전거용 체인 오일, 액체 그리스, 그 다음에 건오일이 적당한데 건오일은 이제 자주 쳐주고, 테프론은 제가 볼 때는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굳는 데다가 이렇게 굳으면 제일 문제가 뭐냐면 먼지가 잘 붙어서, 사실 이 중에서 테프론이 제일 비싸지만 테프론보다는 체인 오일, 건오일, 액체 그리스나 WD-40 중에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정리를 해보면 외장 부분은 WD-40, 그 다음에 테프론도 외장에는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증발이 빠른 부분, 윤활이 돼서 금속이 계속 녹을 방지해주고 하는 부분, 그래서 실리콘 오일은 녹슨 데에는 크게 효과가 없는 거 보니까 건오일이나 실리콘은, 건오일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 윤활되는 부분들, 금속보다는 플라스틱에 쓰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고, 금속에 쓰는 거는 이렇게 세 가지가 괜찮을 것 같아요. 비료트 액체 그리스, 그리고 체인 오일, 그다음에 WD-40. 테프론은 가급적이면은 사용을 하지 않는 거를 말씀드리고, 기껏 쓴다면 전동건의 실린더, 실린더하고 피스톤 사이 정도, 그 정도면은 이제 괜찮을 것도 같아요. 이렇게 길지만 간단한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놓은 김에 지금이 시간이 밤 10시 40분인데요. 오늘이 금요일이고 내일이 토요일이니까 내일 아침 12시간 동안 그냥 이 상태로 방치를 해보고 오일이 변형이 되는 게 어느 정도인지도 한번 관찰을 해볼 거예요. 그냥 노출된 상태에서 얼마나 시간이 있다가 변형이 되거나 오일량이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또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12시간이 지났네요. 그래서 살펴보면 테프론은 꽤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굳어진 것 같고, 핀셋으로 좀 확인을 해보면 오일이 좀, 네, 테프론은 뭔가 좀 불안하네요. 오일도 좀 많이 굳어지고, 건오일은 증발이 거의 다 돼서 남아있는 게 없는 것 같고, 체인 오일은 역시 체인 오일답게 유지되는 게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스는 점도가 특별히 많이 심해지진 않고 괜찮고, WD-40도 생각보다는 안정적인 것 같습니다. 범용적으로는 WD-40, 체인 오일, 그리고 또 건오일. 근데 건오일은 이제 말씀을 여러 번 드렸다시피 증발이 빠르니까 자주 뿌려줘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한번 실리콘입니다. 오일에 대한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작업으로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